맹일 노래 한번 불러볼래? 노래 잘 부르대. 한번 불러봐라.
아, 몰라.
어?
가사를 몰라. 엄마 알고 가사는 몰라.
아, 가사를 몰라?
야.
야, 우리 맹일 씨, 노래는 좀 하던데. 노래방에 자주 가봤나?
어, 라디오 들으니까 음은 흐물흐물하지.
음, 그치. 조금 부르대. 응? 조금 불러.
우리 형님 노래 잘한다. 나훈아 노래도 잘하고, 유생님, 세정님 노래 잘해.
어디? 그 물차?
아니, 수경 형님 노래 잘해.
물차 그래?
완전 남직이라니까.
그 물, 물차?
세정님.
뭐 기름?
예.
석유? 석유 장사?
여기하고 이제 그지지 에어컨이지.
에어컨도 하나.
자, 없는 게 없어. 에어컨 자격증, 보일러 자격증, 트레일러 자격증, 포크레인 자격증.
아니, 지금 하는 거 뭔데? 에어컨, 에어컨, 에어컨 설치도 하나.
지금 에어, 에어컨은, 어.
그럼 이 나중에 에어컨 한 개 놓으면 되겠, 너그 형님한테 놓으면 되겠네.
안 할라.
응?
안 할라.
와, 안 할래게?
안 할라. 안 할라.
허허, 씨, 배가 부르네.
육십 넘었는데 뭐.
어?
육십서인데 힘들지. 이제 애, 애한테 자기, 아한테 다 넘겨야지. 정리해야지 뭐.
철령이 자, 철령이 자리는 깨끗하네, 씨.
막 안 두들고 뭐 파이프 작업하고 하는 것도 두들기고는 두들겨야지. 딱 정확하게 시, 타임 시간 맞춰가고 딱 정확하게 탁 때려보고 시간 맞춰서 탁 때리고 그런다니까. 연, 연습한다.
아이, 마, 그러면 그, 뭐, 뭐, 가야, 씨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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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급 받는 놈이 그, 뭐, 그렇지, 그러면, 막.
연습한다 안 돼.
그런데, 그러니까 내가, 씨발, 하는 이야기가, 어? 여기서 네가 빨리 그 바라시 하게끔 많이 해주라 말이다.
안 하려고 하는데.
그러면 재의가 있으면 지가 빨리빨리 할까, 아이가?
안 하려고 하는데 뭐 자기가, 자기가 그거만 해, 해줄 만큼만 해준다. 자기 해줄 만큼만 해줄게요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래 가있어 그래. 무리하게 또 이상은 요구하지 마라 하더라고.
뭐,
그러면 힘들다. 대다 자기도 대다 이러더라고. 그, 그 정도 벌써 계산이 나오던데 지일처럼 해보면 자기가 딱히 삼십만 원이 넘는데 이러더라고. 그럼 삼십만 원 가지고 가면 우리는 얼마 대줄 낀데 계산이 안 되지.
아, 그걸 이야기 하더라고, 걸마.
어, 답이 안 나오지.
이 새끼, 이게, 씨발, 안 되겠네. 잘라야 되겠네.
그래 가라.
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, 지 할 만큼만 한다고. 열심히 해야지, 이거.
그런데 요즘은 또 잘, 잘해. 이게 욕 같은 욕 같은 거 얻어먹고 잘해.
잘못하면 안 했게 이게 술을 먹고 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, 아, 형님, 사장님 사태라고, 사장이고 오장이고 뭐 와, 이야기해봐라.
<laughs> 어.
내가 그랬더니 술을 먹고 헛소리 삑삑 하길래, 씨발, 오지 마라, 이 씨발, 내가 그랬거든.